그때 얼마 받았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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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빈 장고의 주디 양입니다. <laughs> 요즘 영상을 이렇게 조금 자주 올리게 되는데요. 자주 올린다고 너무 부담스럽진 않죠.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자주 얼굴을 뵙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을 만나서 기분 좋은 것도 있지만 새로운 카메라를 사서 새로운 기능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간다는 그 자체도 에너지가 막 샘솟아요. <laughs> 말도 이제 꼬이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욕먹을 각오를 하고 나름 주제를 잡아서 영상을 찍는데요. 소니 카메라 이거는 좀 고쳐줘. 소니 카메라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용한 지는 이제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거 쓰고 뭘 알겠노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솔직하게 지금 현재 소니 카메라를 제외하고도 세 대의 카메라가 있어요. 그리고 각기 다른 회사의 카메라이기 때문에 각 회사들마다의 카메라의 장단점이라는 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알게 됐어요. 소니 카메라 분명히 좋은 장점이 있고 꼭 사야 될 만한 필요성을 저에게 주기는 하지만 사용을 하면서 아, 이거는 좀 아쉽다, 아, 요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영상을 하나 찍고요. 앞으로 또 한 보름 정도 열심히 사용을 하면서 저 나름대로 또 느끼게 되는 점이 있다면 소니 카메라를 사야 될 이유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단점 6가지 시작합니다. 퀵 메뉴의 부재. 소니는 퀵 메뉴가 따로 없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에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파나소닉 카메라나 후지의 X-T3, XH1 같은 경우에 카메라 뒤에 퀵 메뉴가 따로 있어요. 그 퀵 메뉴로 들어가면 조리개 값 조절이라든지 셔터 스피드, 그리고 picture profile, 거의 영상을 찍는 거에 있어서 대부분을 그 퀵 메뉴 하나만 버튼 한번 누르면 거기에서 직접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소니를 사용하시는 많은 유저분들이 소니는 세분화해서 좋다, 커스텀 버튼으로 세팅을 하면 좋다라고 하시는데 다른 카메라들도 커스텀 버튼 다 있고 다 쓰기 편해요. 소니가 제일 어려워요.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다음번에 소니 알파 6000 시리즈의 후속 모델이 나올 때는 좀 퀵 메뉴 좀 넣어서 손쉽게 모든 세팅을 좀 바꿔줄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어요. 소니 좀 고치주라. Full HD 화질.
소니의 알파 6000 시리즈의 full HD는 화질이 별로라고 대부분의 유튜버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요. 맨 처음 사용할 때는 또 그런 느낌도 좀 있었는데 한 두세 번 정도 사용을 하다 보니까 full HD 화질이 구리다, 이거는 솔직하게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full HD로 촬영을 할 때 영상 정보가 너무 작아요. 색 보정을 한다든지 할 때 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색이 변환이 되는 게 아니고 색을 틀기 시작을 하면 뭔가 툭툭 치고 나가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color correction 하는 부분에 있어서부터 좀 삐끗삐끗 하는 게 많이 있어요. 후지나 파나소닉에 비해서 full HD에서 영상의 데이터 정보가 너무 작아요. 파나소닉이나 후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200Mbps로 full HD도 또 영상 녹화가 돼요. full HD 화질의 문제가 아니고 거기 그 full HD 영상의 데이터 저장량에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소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좀 고쳐주면 안 되겠니? 소니. 너무하다. LCD 화질이 구리다. 자, 소니의 가장 큰 또 단점, 저도 뭐 이 이전 영상에 몇 번씩이나 언급했던 거 있었죠. 소니의 알파 6000 시리즈의 LCD는 정말로 구리다. 구린 거 맞아요. 낮에 한번 간단하게 고속 촬영을 한번 해본다고 LCD 창을 보면서 낮에 영상을 찍는데 안 보여요. <laughs> 이거는 무슨, 그리고 그 액정 모니터 상에 나와 있는 수치들 있죠. 숫자가 안 보일 정도예요. 제가 나이가 있어서 노안인가 싶었는데 저희 회사 젊은 친구도 그걸 보더니만 잘 안 보인대요. 이거는 햇볕 아래에서는 그냥 뷰파인더로 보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지, 소니 좀 LCD 모니터 좀 고쳐주면 안 되겠니? 똑같은 주제일 수도 있는데 좀 전혀 다른 거예요. LCD flip-up screen, 이게 좀 문제예요. 뭐 어떻게 보면 없는 것보다 넣어준 게 어디냐라고 대부분 이야기 하실 거예요. 저도 그 부분에는 동감. 지금 옆에 제 여기 카메라 파나소닉 GH5가 여기 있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flip-up을 그냥 손으로 툭툭 던져도 돼요. 그 정도로 내구성도 좋고 크게 부담도 없고 작동도 잘 해요. 6400의 LCD는 안에 그 힌지 있는 부분이 너무 약하게 느껴져서 그런지 거의 뭐 신주단지 모시듯이 조심스럽게 올리고 내릴 때도 조심하게 돼요. LCD 화면 깨질까봐 거의 뭐 벌벌 떨면서 쓰고 있거든요. 소니 알파 6400의 빌드 퀄리티는 정말로 뛰어나다고 저는 솔직하게 인식을 해요. 타사의 플래그십 카메라보다도 훨씬 더 좋은데 모니터 LCD의 힌지는 좀 세게 잡아당기면 모니터가 떨어져 놓을 것 같아서 솔직하게 불안해서 진짜 제발 좀 다음번에는 좀 더 견고하게 그래 좀 만들어 주세요.
소니 듣고 있나? 더라고요. 제발 좀 이 카메라처럼 전후면 다이얼 숫자 좀 한 개 좀 더 넣어주면 안 되겠습니까? 뭐 ISO 조절하고 조리개 값 조절하고 셔터 스피드 조절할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탁탁 넣어 놓으면 영상을 찍건 사진을 찍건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탁탁탁탁 옮길 수 있는데 소니는 좀 불편해요. 요거 눌러서 이래 해야 되고, 아무래도 그 조작성은 진짜로 대대적으로 한번 좀 고칠 필요가 있어요. 카메라 디자인의 설계를 바꾸어서라도. 뭐 늘상 소니를 쓰시는 분들은 그게 뭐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요. 소니 쓰다가 파나소닉이나 캐논으로 한번 가보세요. 내가 여태껏 뭐하고 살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다음번 시리즈에는 좀 더 개선되고 좀 더 사용자 편의적으로 그렇게 좀 설계 좀 하세요. 응? 소니야. 그리고 요거는 지극히 진짜 주관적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색을 틀면 이게 좀 튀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색이 넘어가 줘야 되는데 툭 툭. 뭐 혹자 뭐 저보다 정말로 색보정도 잘하시고 유명하신 분들이 8비트 카메라의 한계다라고 하는데, 솔직하게 파나소닉도 10비트 촬영이 되지만 8비트 촬영도 돼요. 근데 8비트로 찍은 것도 소니만큼 튀지는 않아요. 후지도 그렇고. Bit depth가 너무 얕다는 거. 소니 알파 7 뿐만이 아니고 소니 알파 6000 시리즈도 외장으로 빼면 이제 10비트 촬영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분명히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소니의 로그 파일은 분명히 제가 지금 현재 지금도 로그로 찍고 있고 로그로 찍었던 거를 색보정도 지금 해보고 있는데, 분명히 사용자에게 많은 권한을 줬고 충분한 커스텀을 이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룩을 만들 수 있다. 분명히 인정해요. 노이즈가 많이 낀다? 그건 문제 아니에요. 뭐 저처럼 다빈치 리졸브 쓰고 유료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프로그램 안에 워낙 강력한 noise reduction 기능이 있어서 노이즈는 그냥 다 날리면 돼요. 깨끗하게 밀려요. 그래서 저는 노이즈도 불만은 없어요. 10비트 좀 지원해주면 안 되겠니? <laughs> 진짜로 부탁 좀 드리고 싶어요. 뭐 여러분들도 제 영상 오랫동안 보셨으면 알겠지만 저는 솔직히 색보정하는 재미로 영상을 찍는 거고, 좀 영상을 만지는데 소니가 의외로 손이 좀 많이 가요. 뭐 사용한 지 얼마 안 됐고 지금 제가 영상 색보정한 게 클립으로 따지면 한 40클립 정도밖에 되지는 않지만 파나소닉이나 후지에 비해서 포토샵으로 따지면 레이어가 엄청나게 쌓여요. 뭐 저희 다빈치에서는 노드라고 하죠. 노드가 보통 타사 같으면은 5개에서 8개 사이면은 컬러 correction이 끝나요. 근데 소니는 보통 12개 정도까지가 가야 돼요. 그렇게 해야 제 마음에 드는 컬러 correction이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소니의 단점, 지극히 개인적인. <laughs> 자, 오늘 소니 카메라 6가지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분명히 소니 카메라는 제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카메라 가게에서 돈을 지불을 해서 구매를 하게끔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좋은 카메라예요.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투정일 수도 있어요. 카메라 회사에다가 압력을 넣는 거일 수도 있고, 카메라가 좋기 때문에 저도 내 돈 주고 산 거지 카메라가 나쁘면 제가 돈 주고 살까요? 그죠? 여러 사이트에 가보면은 캐논이 뭐 안 좋니, 소니가 좋니, 소니가 안 좋니 뭐 여러 이야기들을 하는데, 저는 카메라는 어떤 사람이 어떤 용도로 쓰느냐가 중요할 뿐이지 카메라가 못한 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모든 제품은 그 돈 값어치를 하는데 그 돈값을 사진으로 하느냐 영상으로 하느냐, 그리고 어떤 부류의 사람이 쓰느냐에 따라서 그 카메라의 용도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구매를 할 거나 그 카메라를 평가를 할 때는 내가 쓸 용도와 부합하지 않아서 이 카메라를 안 쓸 뿐이지 그 카메라가 싫어서 안 쓰는 거, 싫어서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셨으면 해요. 그리고 제가 저처럼 오늘 이렇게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그 카메라를 좋아해서 샀기 때문에 싫어하는 마음도 있다라는 거 꼭 좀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오늘 주저리 주저리 말 많이 했는데요. 오늘도 이 야심한 밤에 S록으로 한번 촬영을 해서 또 색보정을 해서 영상을 올릴 건데요. 또 얼마나 깔끔하게 나올지 저도 자목 기대가 되고 소니 카메라에 대해서 믿음도 가면 갈수록 커지고 있어요. 모니터만 빼면. <laughs> 하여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다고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그러면 여러분 바이!